진짜 천생, 진짜 연예인 하려고 태어나신 진짜 타고나신 슈퍼스타. 이 정도면 래퍼로 출연한 게 아니고 약간 GD 광팬으로 출연한 것 같은데 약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래퍼 아이닐입니다.
저는 시몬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예.
아, 이거 진짜 또 그냥 너무 뻔한데 이거는? 이건 지드래곤 GD.
지디 제스미.
간지용이잖아요. 그래서 별명이 간지용. 아, 근데 저희 둘 다 지디를 너무 좋아해서 이건 진짜 찐 리액션이 나옵니다.
와.
어, 이 무대 영상은 아, 본 것 같은데.
본 적 없어? 이거 뮤비에서 똑같이 옷 입고 나왔어.
아, 아 이거 봤다 봤다.
어.
저 때 지디님 저 팔십팔 년생이셔가지고 팔십팔 년도 올림픽 모자 쓰신 게 너무 멋있어.
맞아.
솔직히 뭘 해도 그냥 멋있으셔. 아, 태양님도 같이 있으셨구나. 응.
그 광희님도 진짜 무도에서.
아, 맞다. 아, 무도에서. I am a good boy.
Let's go, let's go.
아! 이거 미국의 유명한 래퍼분들이 리액션 하신 영상도 있으시거든요. 진짜 다 칭찬하세요. 막 멋있다고. 막 Korean 크리스 브라운 막 이러면서 막 이제 빨간 바지는 이길 수 없다 막 이런 리액션도 하시던데. <laughs> 미국, 미국 래퍼님들이.
Go.
아, 솔직히 이 유닛 활동 한 번 더 해야 돼.
맞아.
어떻게 한 번밖에 안 나와, 이, 이 엄청난 유닛 활동. 원래 빅뱅, 빅뱅 분들이 원래 초반에는 저렇게 태양이랑 지디님만 데뷔하려고 하셨잖아, 원래.
맞아, 맞아, 맞아.
힙합 듀오로 원래.
아.
이때 한을 푸셨나 보네. 와. 근데 너무 멋있어, 진짜로. I am a good boy, good boy.
어, good boy, good bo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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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리스 고블린 아니죠?
이거 안무도 그 뭐지? 그 옛날 아, 페리스 고블린이야.
페리스 고블린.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뱅뱅뱅에도 나오셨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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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목줄, 목줄 차시고. 어.
<laughs>
이 정도면 래퍼로 출연한 게 아니고 약간 GD 광팬으로 출연한 것 같은데 약간. <laughs> 아니 도대체 언제 촌스러워지는 건데? 오 년 전 영상인데 오 년 후에도 간지날 듯.
와, 오 년 전이구나.
진짜 킹정합니다.
저 콘서트 다 봤어요.
근데 콘서트 영상도 진짜 다, 간, 다 간지나.
진짜 어.
진짜 미쳤어. 움직임 하나하나가 다 너무 멋있어요.
노래방 트랙.
미국에서 어떤 유명한 잡지 지드래곤 콘서트를 보시고 그 기자분이 지드래곤을 마이클 잭슨이랑 비유하셨어요. 진짜 엄청난 일인 거죠, 완전히. 마이클 잭슨 무대를 보는 줄 알았다. 약간 이런 식으로 쓰셨거든요, 유명한 잡지에서.
와.
솔직히 지디님은 진짜 아이돌로 데뷔하셨지만 진짜 아이돌로만 표현하기에는 뭐 말도 안 되는 아티스트죠, 완전히.
그쵸.
음.
와.
와, 동시에 느꼈다 지금.
<laughs> 어, 동시에 느꼈다.
어, 너무 잘생겼어요, 진짜.
어, 와.
어, 지금도 잘생...
<laughs> 아, 동경, 동경.
이러면 약간 우리 게이, 게이같이 보이지. <laughs> 어, 오케이, 동경.
어, 동경.
어. 근데 제가 지디님을 진짜 중학생 때부터 좋아하고 저 지디님 때문에 진지하게 음악 시작한 거거든요. 지디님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저도요.
네. 그 저희보다 훨씬 더 어리신 지금 약간 Z세대 래퍼분들, 약간 서동현님, 빅나티님도 이제 지디 되게 좋아하시고 릴타치님도 빅뱅 되게 좋아하신다 그렇고 이제 영향력이 엄청나신 분이시죠.
맞아, 맞아. 지디, 맞아.
활동하신 지도 되게 오래됐는데.
와, 관객들도 약간.
어, 미쳤어.
근데 원래 일본이 되게 그 문화가 어, 조용하게 하시는 문화가 있는데, 어, 일본이야.
그치, 관람하실 때, 어. 어. 저기 일, 일본이야? 어.
제 팬이었어. 뭐야?
아, 판타스틱 베이비.
아, 이거 약간 마마 구성 똑같네.
아. 음. 아, 이것도 완전 레전드 곡이시죠. 난 이 콘서트 영상 난 처음 보는 것 같아. 어, 지디 팬인데 이거를, 이걸 안 봤네?
어.
<laughs> 아, 춤을 너무 잘 추셔, 진짜로.
춤도 잘 추셔.
잘 춘다는 말로만 표현할 수 없어. 난 지디님보다 멋있게 추는 사람 못 봤어. 잘 추는 사람, 잘 추는 사람은 많이 봤어도, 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내가 본 분들 중에는, 어.
<laughs> 있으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난, 저 이거 뮤비 나오자마자 진짜 백 번 본 것 같아요.
와.
아니, 지금 봐도 안 촌스러워, 진짜로.
그러니까.
언제까지 간지가 나실 건지 물어보고 싶네.
우리가 저 머리 하면 그냥 국수인데, 그지?
어, 그니까, 노랑, 노랑 국수 되는 건데, 바로.
<laughs> 내 누나. 아지 않아, 아지
그 이게 이 노래가 진짜 충격적인 이유가 뭐냐면은 가사를 보면은 되게 건방지거든요. 근데 이제 지디님이 아무튼 아이돌로 데뷔를 하신 거잖아요. 근데 이제 아이돌이신데 이런 약간 자기를 뽐내는 가사, 이제 이런 걸로 노래를 내버리고 그걸로 이제 차트에 오르신 거죠. 와, 너무 멋있어. 아, 저 크롬하츠. 크롬하츠 솔직히 지금도 멋있는데.
머니까 지피지.
피지.
자, 뒤지기 준비.
아, 이게 진짜 <laughs> 건물을 올리지. 진짜 지디님이 건물 올리셨잖아요, 와이지. 뭐 이렇게.
제스도 멋있어.
그러니까 너무 멋있어.
너 이거, 이거, 이걸로 멋있게 할 수 있어?
어, 아니, 지디님이니까 가능하지.
<laughs> 우리가 뭐 이거 새가 되는 거지.
어. 그 이때는 약간 이 뮤비 나왔을 때 그 한국의 유명하신 래퍼분들이 다 지디님 칭찬 글을 올리셨어요.
어. 맞아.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역사적인 노래예요, 솔직히 한국 케이팝 역사상. 래퍼분들뿐만 아니고 김이나 작사가님 그분도 이제 이게 인트로라고 하면서 이제 감탄하면서 이제 올리셨던 걸로 아는데.
맞네.
음.
이거 타이틀 아니었네.
어, 그니까. 어. 아니, 뮤직비디오에서 요 장면이 되게 멋있는 게 뭐냐면은 지금까지 입었던 뮤직비디오 같은 데서 입었던 자신의 의상들 그걸로 채워놓고,
맞아. 어, 맞아, 맞아. 간지하면 지디 지디 하면 간지. 사실 full name이 간지 드래그. 아까 얘기했던 거네.
아, 그치.
어.
간지 드래곤, 간지용이죠.
간지용.
어. 와씨, 지금 진짜 지금 봐도 개쩐다. 이 곡은 진짜 모든 것이 예술임. 뮤비고 가사고 춤도 쩔어. 심지어 저 후디도 너무 까리해서 따라 샀었는데.
이거 당신 아니에요?
<laughs> 어, 내 마음을 약간 대변하는 느낌이긴 한데.
근데 진짜 와, 무제. 못 정하셔서 무제로 하시. 왜냐면 Untitled 이천십사라고 적혀 있으니까.
아, 그치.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이천십사 년에 만드셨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노래야. 어.
근데 이게 이천이십 몇, 몇 년도 내셨지? 이천십구 년인가 이십 년인가?
어, 그 뒤에 나왔어.
근데 차트 일 위 하신 거잖아요.
어.
진짜 지디님은 진짜 장난이 아니고 미래에서 오신 인간이세요. 진짜로 타임머신 타고 오신 것 같아요.
<laughs> 이런 노래 분위기로 원테이크로 간다는 거는
진짜, 그러니까 진짜 천생, 진짜 연예인 하려고 태어나신 진짜 타고나신 슈퍼스타.
우리 진짜 팬이다, 그지?
어, 그니까.
그 지디님이 이제 처음에 약간 그 그룹에서 래퍼 이제 이런 이미지로 나오셨는데 보컬도 이제 되게 잘하시고 춤도 거의 댄서들만큼 잘 추시고, 그 제가 음악 진지하게 시작하게 된 이유도 그 지디님이 너무 멋있어서 정보를 찾아봤는데 작사, 작곡, 패션, 춤, 노래, 랩, 프로듀싱 그냥 다 하시는 분인데 다 잘하시니까 너무 멋있어서 아 나도 저런 사람이 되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시작한 거거든요.
잘하죠. 워너비시군요.
어, 그쵸.
<laughs>
어,
와, 저, 저 옷 소화할 수 있어요?
어 절대 못하죠. 어.
<laughs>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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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진짜 우리 팬이다, 그지?
그치. <laughs> 우리 둘 다 알고 있는 게 웃기네. <laughs> 그러니까 지디님은 몸도 음악이세요.
음. 맞아.
그냥 몸이, 몸으로 지금 노래를 부르고 계세요, 지금.
여기서 고개. 뺨.
덤. <laughs>
<laughs> 와. 우리가 하면은 어떻게 될까? 목이 아픈 건가?
어, 상상하지 말자.
<laughs>
<laughs> 어떻게 사람이 모든 게 다 간지가 나시지? 이름이랑 생일이랑 옷이랑 랩이랑 노래랑 춤이랑 그냥 갓지용입니다. 갓지용.
아, 진짜 제스처 너무 멋있어.
아, 래퍼로 출연했는데 너무 약간 광팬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솔직히 래퍼분들 중에서도 저 같은 마음 가지고 계신 분들 진짜 분명히 많아.
분명히 있어.
많으, 많으실 거야.
지금 여기 두 명이나 있는데?
그치?
<laughs> 아.
<laughs> 지디 무슨 댓글 중에 진짜 웃긴 거 있는데 막 누가 그 십 년 전 영상이라니까 뭐라고? 난 내일 영상인 줄 알았다. <laughs> 어제 영상도 아니고 내일 영상인 줄 알았는데 이게 진짜 엄청 웃겼는데 내일 영상인 줄 알았는데.
왜 맞는 말이니까 더 웃긴 거야.
어, 그니까 맞는 말이야 근데.
<laughs> 아, 오늘 소감.
어. 어,
와, 솔직히 진짜 재밌었다. 그냥 약간 어, 약간 감상.
어, 그래서 그니까 저는 진짜 감상했어요. 근데 평소에도 솔직히 저는 많이 보거든요, 지디 영상을. 근데 언제 봐도 그냥 어, 너무 영감을 많이 얻고 멋있으세요, 너무.
음.
와, 진짜.
제가 원래 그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리액션 영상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좋아했던 그 파트에서 같은 희열을 다른 사람 느낄까?
아, 맞아. 그거 궁금해.
하면서 리액션 다 찾아보거든.
나도 그래서 리액션 영상. 어, 맞아. 나도 찾아봐.
우리 아까 그 피아노 이거 쳤던 거 여기서 리액션 안 했으면 꺼야 돼, 영상.
어, 그치. 어, 같은 부분. 어, 어, 그치. <laughs> 오늘은 아이닐과 시몬이 지드래곤님의 영상을 리액션 해보았는데요.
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닐 유튜브 채널도 구독해주시고 합니다.
네, 시몬 유튜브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